약초로 백세입니다. 이 도로가 산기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소음이 있더라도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열매가 이 연그러 가고 있습니다. 자, 잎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줄기에 날개가 달려 있죠. 자, 가을이 되면 붉은 색깔의 이 단풍이 아주 현란스럽게 이 지고 이 산가들에 잘 자라는 북나무입니다. 온나무과에 속하지만 옷이 타지 않고요. 이 서늘한 성질이며 맛은 시고 독성은 없습니다. 이 가을에 익는 열매에는 소금 덩어리가 붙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맛은 시고 짜다고 하여 염부목이라 부릅니다. 올려다 볼라 하니까 고개가 아픕니다. 열매와 잎에 달리는 벌레집을 오배자라 하여 이 암 예방에 좋은 항암 약초이고요. 뿌리는 염부자금, 뿌리 껍질을 염부 수금피, 잎은 염부염이라 하여 약재로 이용합니다. 말린 뿌리와 뿌리 껍질은 적당하게 썰어서 달여 차로 마시고요. 싱싱한 잎도 그늘에 말려 달여 차로 마십니다. 열매와 벌레집도 그늘에 말려서 차로 마십니다. 이 봄철에 나는 이 새순은 데쳐서 나물무침이나 장아찌로 담아서 먹고요. 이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탄닌, 미네랄, 여러 종류의 비타민, 식이섬유, 케르세틴, 갈릭산, 푸스틴 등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효능으로서는 이 혈당을 조절하여 이 당뇨병에 좋습니다. 몸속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을 정제하고 조절합니다. 당뇨 원인인 이 췌장의 베타세포를 활성화하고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혈당을 안정화하고요. 혈관의 탄력성이 회복되어 이 혈관이 건강해집니다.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는 혈전을 제거하고요. 피를 맑게 하여 혈액순환 개선에 탁월합니다.
온천지가 여기에는 벚나무로 많은 벚나무가 자랍니다. 말초 혈액순환 장애로 오는 손발저림, 수족냉증에 좋고요. 고혈압 고지혈증 개선에 좋습니다. 또한 동맥경화증을 예방하고요. 좁고 막혔던 관상동맥이 확장되어 심장병을 예방합니다. 심장을 건강하게 하고요. 암 예방에 좋은 항암 약초입니다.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고요. 암세포만 골라서 사멸을 유도하여 골라서 죽입니다. 자, 나뭇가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암, 대장암, 간암, 폐암을 예방하여 암 환자들에게 좋고요. 피부질환 치료에 뛰어납니다. 아토피 피부염, 건선 피부염, 알레르기성 피부염, 접촉성 피부염 치료에 탁월하고요. 간 질환을 예방하여 간을 건강하게 합니다. 죽어가는 간세포 재생을 촉진하고요. 간 해독작용이 빨라서 비알코올성 간질환, 알코올성 간질환에 좋습니다. 또한 지방간 수치와 간염증 수치를 줄여주고요. 간이 건강해져 나빠진 간 기능 회복에 아주 좋습니다. 기관지염, 호흡기 질환에 좋고요. 기침과 가래를 멎게 하고 천식, 폐렴, 인후염, 인후통, 편도선염 치료에 좋습니다. 기관지와 호흡기가 건강해져 폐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합니다. 소화기 건강에 좋은데요. 위점막을 보호하여 위벽이 깨끗해집니다. 소화불량, 속쓰림, 위산역류를 방지하고요. 상복부 통증, 명치끝 통증을 완화합니다. 위염, 위궤양을 예방하고요. 위암의 진행 속도도 늦추어 줍니다. 장속에 좋은 유산균을 증식하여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장속을 편하게 합니다. 묵은 숙변을 배출하여 변비 해소에 좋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중 감량에 뛰어나 다이어트 효과도 뛰어납니다. 뱃살찌는 내장지방, 온몸을 부은 듯 살찌게 하는 습담증, 비만 세균을 몰아내줍니다. 뱃살이 듬성듬성 빠지지 않고 완전 몽땅 빠지게 합니다. 먹는 방법은 동영상 초반에도 나오고요. 열매에 달리는 소금은 요리할 때 간 맞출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연한 잎과 뿌리, 오배자는, 오배자는 생으로 섭취하면 안되고 반드시 달여서 먹어야 합니다. 그늘에 말린 잎과 가지, 뿌리 껍질은 삼십오 그램을 달여서 먹으면 건강에 좋습니다. 약초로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